축하하고 또 축복합니다. 세상에 살아가는데 어려운 일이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그 중에 하나가 남의 머릿속에 든 지식을 내 머릿속으로 옮기는 것, 이게 어렵다고 그래요. 또 하나 어려운 것은 남의 주머니 속에 있는 돈을 내 주머니로 옮기는 게 어렵다고 그래요. 또 하나 어려운 것은 스님 머리에 핀 꼽는 게 어렵다고 그래요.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는데 총회장의 직을 수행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부모가 부모 되기 위하여서는 흘려야 될 땀, 희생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교회를 어머니로 섬기는 깔뱅이의 이야기처럼 한국 교회를 전체 안고 가는 어머니의 헌신적인 믿음으로 이제 우리 권위영 부총회장님이 그 길을 따라갑니다. 내년 9월 15일 날 오후 4시경이면 총회장님이 되어집니다. 먼저 오늘 축하를 드려서 서울노회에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그 교단의 노회 수가 69개입니다. 69개 노회 중에 서울노회가 10년마다 총회장이에요. 사람들이 배가 아파서 못 살아요. 여러분은 웃지만은 다른 노회에서는 배가 아파. 사람들이 신체적인 배 아프면 참는데 남 잘 때는 배 아프면 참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서울노회는 왜 이렇게 91회기도 총회장, 101회기도 총회장, 111회기도 총회장 나오느냐? 원인이 있습니다. 머리를 깎아야 돼요. 다른 노회는 머리를 깎지 않아요. 그래서 머리 깎은 헌신적인 노회, 우리 서울노회. 아까 110회 다음에 또 10년 후에 나오려는 그 전에 또 나올지 어찌 알겠습니까? 그래서 서울노회 우리 현노회장 이승철 장로님과 온 노회원, 진경노회장님과 모든 교회께 진심으로 축하하고 고생했다고 노고에 고개를 숙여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하나는 우리 서울숲교회입니다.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가 잘 만나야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지듯이 바로 우리 세상에서 잘 만난 목사님과 또 서울숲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 진짜 잘 만난 것, 그 헌신적인 사랑에 오늘의 꽃을 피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잘 만났다는 것은 만남의 축복이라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제가 볼 때 권위영 목사님은요, 우리 교단의 목사님 수가 17,114명인데 그 중에 제일 진실하시고 제일 훌륭하시고, 아멘 안 한 분은 다른 교회에서 오셨겠죠?
이렇게 진실한, 제가 볼 때는 무공의 목사님, 산소 같은 목사님. 그런 교우 여러분은 우리 교단의 교인수가 약 220만 명인데 그 중에 제 알고 믿음의 성도가 서울 숲교회 교인 줄 또 믿습니다. 제가 지난번부터 다녀가고 다녀갔는데 교인들이 얼마나 기도하고 애쓰고 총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제가 어디에 감동받았느냐, 예배 시간마다 총회가를 부르더라고요. 아직 총회는 멀었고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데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는 것과 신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믿음은 종달새 알을 보면서 종달새 노래소리를 듣는 게 믿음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학교 교가보다 더 훨씬 많이 부르는 거예요. 이 땅에 하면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부르는데, 제가 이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총회가 부르는 거 보고 됐다. 나도 됐지만 하나님 마음에는 쏙 들 것 같다. 우리 교단에 꼭 맞는 지도자가 나올 줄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숲교회 교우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에 여러분 축하를 드리고, 여러분의 눈물겨운 헌신과 우리 장로님들 분주하게 뛰면서 뒷바라지해 주신 것을 저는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도 드리지만은 또 축하의 마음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우리 권위영 목사님의 아버지 어머니는 진짜 기도하는 분이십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너무 잘 아는데 정말로 권위영 목사님은 왜 위자가 들었냐? 위가에서 태어나서 권위영입니다. 외가, 옛날에 외자가 들거나 위자가 들면은 그 외가에서 태어난 거예요. 권위영 목사님 외가가 저희 마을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집안에 외가를 두고 이렇게 태어나서 정말 순수하게 나다나엘처럼 깨끗하게 살아오시고 믿음으로 지켜온 우리 의의 지도자 권위영 목사님이 부총회장님으로 이제 당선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총회장 당선되시면은 다음에 저 앞에 계시는 정훈 목사님, 여천교회 정훈 목사님 현 총회장님이신데 그 대를 이어서 내년 9월 15일 날 이제 총회장님이 되어주십니다. 서울노회와 더 나가서 또 우리 서울 숲교회 그리고 가정 아버지 어머니와 여기 여동생도 오셨고 한데 모든 가족들이 오셨는데 가족 여러분의 헌신이 없이 어찌 여기까지 오겠습니까? 이제 남은 것 고린도후서 1장 14절 말씀처럼 주 예수의 날에 너희는 나의 자랑이 되고 나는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주 예수의 날에 우리 권위영 목사님은 서울 숲교회 자랑이 되고 서울 숲교회는 권위영 목사님의 자랑이 되고 지금까지 여러분 고생했지만 앞으로는 우리 서울숲교회는 한국의 중심교회가 되어지고, 아멘 좀 해보세요. 한국의 중심교회가 되어지고 세계의 중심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축구를 하거나 골프를 하는데 국가에서 대표가 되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한국의 6만 교회의 대표가 되는 서울숲교회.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반열에 들어서서 대한민국에 계시는 우리 서울숲교회 권위영 목사님과 서울숲교회가 세상에 알려져서 수많은 영혼이 구름대 벌떼처럼 뚝섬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서울숲교회로 모여올 것을 저는 믿습니다. 모든 마음을 모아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